아, 오케이. 전 없어요, 그런 거.
아니 이거 왜 달리는 키가 없냐니까?
달리는 키 없는데요?
쉬프트가 천천히 걷기고 달리는 건 없는 듯?
응.
예.
대체 어느 나라 게임에서 shift가 걷기로 돼 있는 거야?
오케이, 확인.
미리미리 깔아두고 죽고 깔아두고.
저 이거 생겼어요.
뭐야?
라이트 오브.
<laughs>
예쁘죠?
좋은데? <laughs> 시야 밝히는 거야?
좋은데?
딱 봐도.
일단 달리기 없다는 거에 조금 빡쳤어. 내가 앞장을 서지.
여기 먹을 거 많아. 돼지, 아까 걔다. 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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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없으면 빼.
와, 데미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잡아야 돼. 얘 잡으면 맛있어. 오케이.
야,
뭐야? 여기 저기 있다.
이거 경험치 작 되나요?
여기 저기 있어요. 제 앞에.
저 거미 씨발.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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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나와요.
제 앞에 저기 있어요, 님들.
아, 이거구나.
<coughs>
님들 제 앞에 저기 있어요. 살려주세요.
부셨어, 부셨어.
여기, 여기, 뒤에.
네, 글로 갈게요, 글로 갈게요.
나 뒤에, 뒤에, 여기. 나이스. 얘 거미한테 공격받는다. 죽여줘. 얘 죽여줘. 이 자식들. 오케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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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뒤에 오른쪽에. 거미인가? 아, 거미네. 아, 왜 나 때려?
네.
이게 이 던전마다 보스방이 있어요. 제일 큰.
이거 봐봐.
아, 이런데는 아마 기믹인 것 같은데.
어, 레버가 있다.
우리 가능?
레버 있어?
레버를 당겼다.
오케이. 먹자. 먹자, 먹자.
아, 이거 잠깐만. mimic이면 좆되는데?
아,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알겠어.
네, 뒤로 빠질게요.
아, 내가 먹을게.
미믹, 아, 이거 한 대 쏴봐.
아니야, 아니야. 안 맞아요. 열리기 전에. 오케이. 이거 내가 드릴게. 포스, 그 제이님.
일단 제이님 드려요, 제이님.
뭐야.
이게 더 좋은 거면 쓰고 아니면 말고.
<clears throat> 방어구는 다 제이님 드리고. 그리고 이거 전쟁망치 요거.
더 좋아 보이는데?
안 좋아 보이면 그냥 버리면 돼.
핑 어떻게 찍지? 여기 전쟁망치 있거든요?
2.
좋으면 드셔보세요.
오, 위쳐야, 위쳐.
궨트다, 궨트.
You know 위쳐?
이야, 헤롤드.
게로,
Let's go.
아, 여기 말고 여기로 가자.
게롤드인가?
우리 자기장 안쪽으로 가는 걸로 하자.
궨트로 배움. 오케이, go go.
자, 휴식하세요.
약간 자기장 움직이는데?
온다. 이거 구상 메타 가능?
그냥 채우고 가면 돼. 있으면. 근데 붕대가 없잖아요, 님들.
이거 맞네. Go go go.
가자, 올라가, 올라가. 그 앞사람이 무기 들면 뒷사람이 그거 들어줘야 돼요.
뭐 엄청 빠르.
모닥불. 이게 탈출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빨간색 있죠? 이게 그 2층 가는 거고, 지하 2층이고, 이게, 아, 진짜. 여기가 보스방.
살아나갈 수 있나요, 이거?
아, 그래서, 아, 잠깐만. 왜 나한테 다 오죠?
사람, 나 갈게, 나 먼저 갈게.
어떻게 감?
텔포를 누르면 돼요.
탈출, 탈출.
아, 나 죽었어. 씨발. 제거 템 먹고 나가요. 이제.
나 나가진 건가?
아, 이렇게 나가는 거야, 이렇게 나가는 거야.
아, 근데 이게
가자, 가자. 어디로 갈까? 여기로 가. 아, 여기밖에 없.
전체 맵을 못 보는구나. 앞에 뭔가 있어.
여기 얘네들 좀 치워요. 왼쪽 거 맞아, 왼쪽 거.
아니, 이게 무기가 너무 커서 자동 스플래시 데미지야.
다 나한테 오네, 얘네.
잠깐만, 나 이거 한 대 맞았는데 피가.
그거 제이님한테 맞은 거예요.
아니, 이게 180도를 휘둘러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바바리안 옆에서 싸우면 안 돼요. 일단 캠프파이어 먼저 해야 되나?
아니, 아니, 가자, 가자.
나한테 한 대 맞았는데 피 저렇게 됐어. 비켜라.
뭐 속사는.
옆에 왼쪽 사람, 왼쪽 사람.
이거 햄머의 힘을 보여줄 때다, 이거는.
Motherfucker. Fucker.
아이, 씨발.
오케이.
난 뒤치기다.
한 대만 맞으면 저거 마틴 가긴 해. 망치 너무 세가지고.
뒤로 살짝 빼도 돼요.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역시 다크소울 해보신 분이라 잘하네.
먹어, 먹어, 먹어.
망치질을 잘하시네.
자식이 말이야. 이건 내가 잘 쓸게. 아, 개웃기네.
준영이네.
아니, 푸스경 혼자 죽어가지고.
바로 빤스로.
급사했어요. <laughs> 갑자기 죽어버리네.
아니, 시작할 때 나한테 머리 맞아서 그래. <laughs>
아니, 그렇게 아플 줄이야.
깜짝아.
shift 우클릭이라고요? 그 키가?
아우.
shift 우클릭이라네?
쉬프트 우클릭이야?
이것도 걸리기야?
오케이,
그 shift
오케이.
확인.
좌클릭해서 안 들어간 건가?
잠깐만, 나 바지 벗고 시작했어.
아우.
쉬프트 우클릭 해가지고. <laughs> 땅바닥에.
아, 괜찮아, 괜찮아. 로브로 가려져서 아무도 몰라.
잠깐만, 나 피가 이따위 됐어.
아니, 좀 내려 찍어라. 왜 이렇게 내려 찍으면 되지, 이렇게 협소한 공간에서. 공격 모션이 왜 하나밖에 없는 거야?
이거 버프 좋은 거 같은데? 자,
나 물리 힘 없어.
나이스. 파밍하자.
캠프파이어 있으면 캠프파이어 좀 해봐요.
사람 있다. 뒤에 사람, 뒤에 사람.
아, 유저다, 유저, 유저.
유저, 유저. 자, 마법 준비.
큰 거 한 방 들어간다.
쟤네 자기장 때문에 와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큰 거 한 방 들어간다. 얘네 아마 은신 썼을 거예요, 로그.
네, 우리 열로 가자.
따라갈게요.
형 뒤로 빠집시다.
뒤로 빼, 뒤로 빼.
킬로가 안 떴는데?
로그 가야 되나 이거?
아, 뒤져가지고 템 <laughs> 초기화 됐어.